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많은 정책이 달라지긴 하겠지만 일상적인 우리 삶에 직접 와닿는 것들에 대해 정리했습니다. 이제 만 나이로 통일됩니다. 올해 유월 이십팔일부터 태어나자마자 한 살로 세는 한국식 나이가 사라집니다. 출생일을 포함해 나이를 계산하되 출생 후 일 년이 지나지 않았을 경우에는 개월수로 표시하도록 합니다. 유통기한 대신 소비기한으로 표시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식품의 유통기한이 아닌 소비기한으로 표시됩니다. 유통기한은 제품 제조일로부터 소비자에게 판매가 허용되는 기간이고, 소비기한은 식품을 섭취해도 건강이나 안전에 이상이 없는 기간입니다. 지하철, 버스 정기권이 도입됩니다. 정기권이란 정해진 기간 내에 정해진 횟수를 사용하는 요금제인데, 지하철과 버스 간 환승 할인이 가능한 통합 정기권이 도입됩니다. 삼십 일간 육십 회까지 최대 삼십팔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우회전 신호등이 도입됩니다. 올해 일월 이십이일부터 오른쪽을 가리키는 화살표 모양이 우회전 신호등이 생깁니다. 우회전 신호등이 도입된 곳에서는 지금처럼 비보호 우회전이 불가능하고 오른쪽 화살표 등이 켜졌을 때만 지나갈 수 있습니다. 오토바이 보험 가입이 의무화됩니다. 올해부터는 모든 오토바이가 의무적으로 보험을 들어야 합니다. 무보험으로 운행하는 오토바이는 등록 말소법이 시행됩니다. 대학교 입학금이 폐지됩니다. 이천십팔 년에 이미 폐지된 국공립대 입학금 폐지에 이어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모든 대학의 입학금이 전면 폐지됩니다. 그동안 대학교에 입학할 때 학생들이 왜 입학금을 따로 냈는지에 대한 뚜렷한 이유는 없었다고 합니다. 부모 급여가 도입됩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부모 급여를 도입해 출산 후 첫 일에서 이 년간 가정의 소득을 보전합니다. 만 영 세 아동 부모에게 월 칠십만 원의 부모 급여를 지급하며 이천이십사 년에는 월 백만 원까지 확대됩니다. 만 일 세 아동에 대해서는 이천이십삼 년은 월 삼십오만 원, 이천이십사 년에는 월 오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이종 자동 면허를 일종 자동 면허로 갱신이 가능합니다. 이종 자동 면허를 보유한 사람이 칠 년간 무사고인 경우 일종 자동 면허로 갱신이 가능합니다.
일회용품 제한이 확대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시행되고 있는 일회용품 제한이 확대됩니다. 앞으로 카페에서 볼 수 있었던 일회용 빨대를 이제 볼 수 없고, 마트나 편의점에서 제공되는 비닐봉지 대신 종량제 봉투와 종이 봉투만 제공되며 경기를 볼 때 일회용 응원 도구 사용이 금지됩니다. 애플페이가 도입됩니다. 애플의 근거리 무선통신 결제 서비스 애플페이가 출시됩니다. 현대카드는 대형 플랫폼 가맹점과 계약된 온라인 피지사와 애플페이 서비스가 가능하도록 인프라 구축을 시작했습니다. 삼성페이를 부러워했던 아이폰 유저도 애플페이를 쓰게 됐습니다.